매번 미꾸라지처럼 잘도 빠져나갔겠지만 이번엔 어림없다. 이번에야말로 승부를 내자, 엘핀돈!
대장, 괜찮아?
죽어라, 엘핀돈!
정말 더는 못 봐주겠네. 좀 작작해, 이 아가씨야! 나이를 먹었으면 이제 철이 들 때도 되었잖아. 언제까지 테오릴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언니에게 물을 셈이야!
네 놈이 감히 뭘 한다고 함부로 짓거리는 거냐!
하, 이거 예상치 못한 장면이로군. 술법사가 아닌 인간 군대가 이곳에 와 있다니. 이건 헤라보스의 계산에 없던 건데. 뭐 난 이 평원에서 헤라보스가 하는 일에 방해될 만한 놈들을 모두 제거하기로 했으니 그냥 다 쓸어버리면 되는 건가?
웬 놈들이냐?
네 놈들을 이 평원에서 깨끗이 지워드릴 몸이지. 오늘 하필 이곳을 지나치게 된 스스로의 불운을 한탄하거라. 여기 있는 놈들을 남김없이 모두 죽여라!
이런, 대장님, 적입니다.
전군 수비 위치로! 새로운 적의 습격에 대비하라!
영주군과의 교전을 삼가하고 나를 중심으로 재집결하라!
<laughs> 쓸데없는 저항은 삼가하는 게 좋아. 그렇게 발버둥 쳐봤자 고통스런 시간만 길어질 뿐이니까. 자, 순순히 죽음을 받아들이도록.
정군! 왕국군의 지휘에 맞춰 전열을 정비해주세요! 지금은 연합하여 적을 무찌를 때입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누가 반군들이랑 연합을 한단 말이냐? 죽어라, 엘핀도스!
그만둬, 샤를롯! 네가 원하면 이 전투를 마친 다음 얼마든지 상대해주겠어. 지금은 힘을 합쳐서 적과 싸워야 할 때야. 내 감정 때문에 부하들을 사지로 몰아넣어선 안 되잖아.
하! 그란 수작에 넘어갈 것 같으냐? 이놈을 처치하는 게 우선이다. 죽어!
안 돼!
대장!
뭐야? 너 어째서 방어를 하지 않은 거야?
전 괜찮아요. 벨리안, 어서 병사들을...
내가 그런 게 아니야. 난 단지... 너 방금 날 친 거야?
그래, 이 망나니 아가씨야! 여기서 가족을 한 명 더 잃어야 정신 차리겠어? 테오릴님을 죽인 적은 따로 있는데 지금 미워해야 할 대상이 잘못됐잖아!
펠리안, 너,
오빠를 잃은 고통과 죄책감으로 누구보다 괴로워하고 있을 사람이 대개 언니일 거란 생각은 안 해봤어? 대장님이 그 사건에 가장 큰 상처를 입은 피해자란 생각은 왜 못하는 거냐고!
네 놈이 뭘 한다고 감히!
당신 자매들에게 일어난 비극, 그게 얼마나 당신들에게 큰 고통인진 잘 알아! 하지만 가족이라면, 서로 간의 마지막 남은 가족이라면 그런 상처를 서로 보듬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이 와중에도 꽤나 시끄러운 녀석들이 있군.
벨리안!
모두 쓸어버려라!
못들 하는 거야. 너희들 어서 대장님을 지켜!
누구냐?
대장님! 괜찮으세요?
루코.
상황이 좋지 않아요. 이자님, 여기 있는 자들부터 처치해야 해요.
알겠습니다. 저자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상대하겠습니다.
디온의 졸개놈들!
진짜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벌써 밤이 된 것도 아닐 텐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벨리온, 조금만 참아요. 이제 곧 마을에서 의원님이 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 주제, 누굴 챙기겠다는 거야? 너희들 뭐 하는 거야? 대장님부터 치료하라고!
이놈아, 대장님은 무사하시다. 지금은 네 몸이나 걱정해.
영감님 목소리를 들으니 안심이 되네. 다행이구만. 이 난리통이 무사한 것 같으니. 영감님, 아무래도 난 그런 것 같소. 온몸에 감각이 없어.
벨리온, 제발.
뭐야, 대장, 지금 울고 있는 거야?
포기하지 말아요, 벨리온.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진작 그렇게 이야기해줬으면 좋았잖아. 그랬으면 당신 곁에 윌로트 경이 있다 해도 포기하지 않았을 텐데.
벨리온, 제발, 제발 죽지 말아요.
<laughs> 울보 대장 같으니 마지막으로 우리 대장 얼굴 한 번 더 보고 싶었는데. 잘 있어, 대장.
벨리온, 거짓말이죠. 그렇죠. 제발 눈을 떠요, 벨리온! 벨리온!